탈북민 단체들이 이렇게 페트병에다가 쌀이랑 뭐 돈 해서 보내는 거 많이 보내잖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보내는 걸 계속 보내야 된다. 어, 뭐 보내지 말아야 된다.
그러니까 나는 그게 진짜 그 서해 사람들이 그걸 줘서 먹어본 적이 있는지.
우리 고향은 이제 곡창지대기도 하지만 어촌이기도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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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서해 바다를 뜯어먹고 살아야 되는 어부들이 많단 말이에요.
음,
근데 한국에서 민간단체들이 식량 뭐 그 페트병을 이렇게 하고 풍, 뭐 풍선 보내잖아요.
음.
그러면 북한 당국은 어부들을 아예 바다에 내보내질 않아요.
아,
그렇게 되면 그들의 생존의 위협을 받는 거죠.
그거 쌀 때문에.
그러니까 나는 여기 와서 알고 있지만 내 고향 사람들은 아직도 왜 바다에 안 내보내는지를 몰라요.
어. 아, 모르는구나.
네, 모르죠. 네.
그 수많은 쌀이 다 어디 갔어? 북한 정권에 들어갔나?
아니죠. 이제는 이 땅에서 도저히 안 되겠다라고 해서 중국에 넘어갔다가 이제 네 시간 만에 잡혔죠.
응. <laughs>
<laughs> 여기 와서 보니까 뭐 다른 사람들 막 브로커 통해서 전화 연결 다 하고 약속하고 넘어가는데 이건 뭐 그런 것도 없었으니까 그냥 이제 대낮에 그 군인들 밥 먹으러 들어가는 거 지켜보다가 이제 내도 건너뛰어가지고 넘어갔는데 넘어가서 한 네 시간 만에 잡힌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중국에서 십삼 일 있었어요, 감옥에서. 그 감옥에서 계속 남수선 보내달라고 계속 그랬는데 그 새끼들이 뭐 보내준다고 어, 뭐 기다려라 뭐 이러더만 오늘 보내준다고 나와서 차 타라 그러더라고요. 차 탔더니 해설세관 앞에다 내려놓더라고요.
음.
북송돼가지고 그, 그 북한 감옥보다는 좀 많이 낫죠.
중국 감옥은 어땠어요?
그 중국에 가기 전에 북한 감옥에 함흥에 한번 가봤는데 내가 간 게 아니고 그 내 돈을 사기친 사람이 그 감옥에 잡혀 있었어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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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여기로 말하면 필로폰, 빙도 이거를 만드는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돈을 사기칠 때는 뭐라고 말했냐면 이제 자기네 형이 흥남 비료공장에 있는데 그 비료공장에서 기사를 한다.
아, 음, 음, 음.
예, 기술 이런 그런 걸 하는데 요소 비료를 많이 뽑을 수 있다.
그쵸.
그래서 그 비료를 뽑아서 강원도에 가서 파, 팔아가지고 그 요소 비료 일 킬로그램에 강원도에서 그때 옥수수 삼 킬로그램하고 교환을 했어요.
음, 음,
예, 뭐 그렇게 하면 이제 돈을 뭐, 뭐 몇천 불 이렇게 하면 뭐 요소 비료를 뭐 기차방통 한 방통이 원래 한 육십 톤? 예, 그렇게 되는데 그 철도 분야는 또 우리 평양에 먼 친척이 그 서평양 그쪽에 이제 뭐 철도 뭐 이런 데서 일하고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뭐 그렇게 하면 되겠다 뭐 해, 해가지고 이제 돈을 내 손에서 나갔는데 이놈들은 그걸 가지고 이제 마약을 만, 만든 거예요.
음.
예, 마약을 생산하다가 이제 생산 거의 다 해서 이제 그 열, 거둘 때 되니까 이제 잡힌 거죠. 그 보위부가 이미 다 알고 있었, 있었었고 마, 만들 때까지 그냥 놔뒀다가 이제 다 만든 다음에 덮친 거죠 이제.
아이고, 음, 그치. 음. 그들한테는 그 마약이 중요한 거야.
그렇게 해, 덮쳐서 잡아 들어가서 이 새끼가 뭐라 했냐면 이 돈 어디서 났냐 하니까 어, 원산에서 그 제일동포들한테도 돈을 많이 얘가 땡겼는데 그 사람들은 얘가 마약을 생산하면 그 생산물로 이제 받기로 하고 얘네들은 계약을 한 거고, 나한테는 내가 마약이라는 게 전혀 모르니까 이제 나한테는 이제 사기친 거죠 이제.
응, 응, 응. 비료로 준다고.
어, 비료를 이제 뽑아낸다고. 그러니까 거기서 유일하게 나만 이제 그게 관계가 안 된 사람이라, 그래서 이제 알아보고 알아보고 해가지고 이제 찾아간 게 그, 그 함흥, 함, 더 보위부에도 부부장 한 몇, 몇 명 되더라고요.
응, 응. 어. 감옥에 와서 갔댔구나. 응.
우리 뭐 고모네 뭐 사촌 형들 뭐 선들 다 동원해가지고 그 감옥에 들어가서 그, 그 새끼하고 이제 그 이거 잼 하는 데까지 또 돈을 써가면서 감옥에 들어가서 이렇게 해봤는데, 그래서 감옥에 한번 가봤어요.
어.
그때는 이제 죄인이라서 들어갔던 게 아니고, 예, 그냥 들어갔는데 무섭더라고요.
응, 응.
예.
응.
중국 감옥은 그렇진 않았어요. 예.
아,
안에 그냥 뭐 오줌 똥 쏘는 그 통이 하나 같이 있어서 그렇지 <laughs> 뭐 밥도 많이 주고, 심지어 뭐 그 간수 통역하는 그 간수가 있었는데 간수는 짬짬이 나오라고 그래가지고 뭐 담배도 주고.
음.
예. 북한하고 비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북한은
예. 간수들 자체가 죄수들을 인간 취급하는 데가 거의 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음, 잡혀서 나와.
그래서 그래서 이제 북송됐죠. 북송돼서 그거를 그 누구한테도 이제 말을 못하고, 심지어 내 친구도 몰랐어요. 한국에 와서 이제 실토한 게 아니고 그 해산에 있을 때 나오고 의형제 묵었던 형이 내가 중국에 도망치는 그 전날까지 그 형네 집에서 이제 먹고 자고 해, 했거든요.
어, 실토했어요? 응, 응. 어.
그래서 그 형이 그때 이제 해산에서 조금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좀 조폭? <laughs> 깡패? 그런 형이었는데, 아, 그러니까 그 형네 집에서 먹고 자고 하다가 그 형 뭐 형 언제 갈 건데 언제 갈 건데 계속 하니까 이 형이 좀 기다려라, 내가 알아보고 있다.
북한은 깡패란 말 많이 쓰죠. 깡패. 응, 응,
아, 그런 거를 이제 나는 아유 형 뭐 배짱이 없나, 없나 보네.
응,
어, 그래서 나는 도망쳤죠.
응,
도망쳐서 넘어간데 북, 잡혀서 북송된 상황이었고, 그때 그 형하고 헤어졌었어요.
응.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헤어졌는데 이제 대한민국 와서 뭐 만난 거지. 그 형도 이 화성에 와서 사는데 그 형도 이제 타국에서 온 거지, 그 후에.
그러면 대한민국 조사받으면서 나온 거예요?
아니, 아니, 그 후에.
저는 이게 대한민국에서 가장 신기한 게 어떻게 어떻게 돼서 그 연출이 다 연결돼가지고 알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 형을 만난 것도 내 친구가 그 형네 사는 동네에 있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내 친구하고 그 형하고 같은 동네에 있으니까 그냥 같이 이제 만나서 뭐 술 한잔 먹다가 뭐 고향이 황해남도다 뭐 하니까 이제 뭐 기산 형이 이제 아, 그 황해남도에 내 동생도 있는데 아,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다.
아, 음, 음, 음,
하니까 내 친구가 뭐 난 나도 내 친구하고 같이 왔어요. 뭐 이렇게 되는데 아 그래 그 친구 이름이 뭔데? 뭐 하니까 뭐 승혁이라고 뭐 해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그러니까 어, 내 친구 이름도 뭐 그런데 뭐 이렇게 하면서 그러다가 둘이 술 먹다가 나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음, 음, 음. 어, 어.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밤에 집에서 자다가 이제 전화를 받았는데 이제 그 형이 네 승혁이 만, 만나 그러더라고요.
맞네. 음.
그렇게 만났어요. 네. 그래서 가끔 이제 하성 올라가면 때 없이 밤에라도 그냥 뭐 전화하면
야, 이게, 음. 저도 그 안 언니랑 같이 이렇게 사진을 찍었는데 그 언니가 대학 카스에 올렸는데 그 고향 언니가, 그러니까 하나원 동기죠? 보더니 아 이게 내가 아는 동생인데 <laughs> 내가 고향 동생인데 이래가지고 어 진짜 많아요.
음, 그렇게 해서 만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갖고 아 정말 내가 꼭 만나보고 싶었던 언니를 여기서 만났다니까.
그 이제 그 잡혀서 감옥에서 감옥 생활을 좀 많이 했죠. 네, 그래서 뭐
몇 년 먹었어요?
몇 년 먹은 게 아니고 원래는 이제 그 보위부 그 똥간이라고 하잖아요.
응,
대부분 석 달 안에 이제 모든 게 결정돼서 이제 나, 나가는데 나는 여덟 달 있었어요.
응, 응. 와,
다른 사람들은 이제 대부분 다 해산 그 북쪽 사람들이라서 뭐 가족들하고 연결하고 확인하고 뭐 이런 게 다 잘 됐는데 나는 안 되니까 뭐 가족도 없고 또 황해남도 쪽이 연결이 잘 안 돼가지고 뭐 대한민국처럼 뭐 휴대전화로 이렇게 딱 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 뭐 막 이렇게 돌려가지고 뭐 전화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예, 예, 예.
응. 그치, 가족이 하나도 없잖아. 지금 다 돌아가시고. 응, 응, 응. 어. 어, 더에서 더로 넘어가고 더에서 시로 넘어가고.
그게 잘 안 돼요.
와, 진짜 북한에서 전화 한 통 하는 게 정말 하늘의 별 따기야.
어. 그래서 예, 뭐 하다 보니까 이미 내가 거기서 고주를 뗀 사람이니까 누가 거기서 알아봐 줄, 어, 책임 안 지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한 여덟 달 있다가 이제 거의 시체가 돼서 이제 심장이 안 좋아졌어가지고 그렇게 되니까 이제 집결소로 넘기더라고요.
응. 서로 서로 책임 안 지겠다 그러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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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하면 이제 보안소거든요. 여기로 말하면 경찰, 예.
응, 경찰.
경찰에 넘겨서 어, 여기로 말하면 이제 국정원에 있다가 이제 경찰로 넘어온 거죠.
그치.
예. 경찰이면 이제 해산시 집결소도 또 그 이름이 있는 데예요. 예.
음.
거기 들어가면 이제 뭐 탈북하다 잡힌 사람들, 뭐 중국에서 혁명하다가 모인 사람들, 뭐, 예, 뭐 별, 예, 잘 되는데 그 이제 들어가니까 거기서도 이제 황해남도 사람이 없었어가지고 뭐 그냥 온갖 이제 예, 그래 뭐 이렇게 하다가 거기서도 한 일곱 달인가 있다가 그 집결소의 안에 있는 군의관이 이제 나한테는 은인이었죠.
정보공유 정말 잘 된다면서요. 어,
이제 그 군의관이 자기가 너 내보내줄 테니까 너 내가 내보내주면 바로 해산을 떠라.
어, 어.
어. 그리고 군의관이 이제 중국 돈 칠백 원인가?
헉,
예.
중국 돈 칠백 원이면 진짜 그 당시 큰 돈인데.
예. 큰 돈이었지. 예, 큰 돈이.
어.
그러니까 그 돈을 주면서 나가서 옷도 좀 갈아입고 이제 빨리 황해남도로 나가라.
야, 멋있는 분이다.
그러면서 이제 내가 너무 이제 죽게 되니까 거의 이제 해고를 돼서 이제 나왔죠.
여기,
나와서 그 회사 안에 사실 친구들도 많고 뭐 이제 그 형님들 있는데 뭐 찾아다닐 뭐 그게 안 됐었어요.
응,
이제 그 다음날 바로 황해남도로 나갔어가지고 황해남도 나가서 이제 생활을 하면서 그 돌격대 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돌격대 때 이제 그런 직업이 있었으니까 간부들을 다 알았던 거예요.
응, 어, 어, 응,
그러니까 아는 사람들이 많았어가지고 그, 그 사람들 또 만나가지고 거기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자리를 잡기 시작해서 어, 도청년동맹 그 보위대 대장이라고 직업을 가지고 한 이 년 있었어요.
응, 오,
도청년동맹. 그래서 청년동맹은 이제 근로단체 기관이라서 이제 시청자분들은 잘 모를 수가 있는데, 여기를 말하면 뭐 울-, 울산 광역시청 같은, 예, 한 개 도의 청년들을 관리하는, 예, 그런 기관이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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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청년단체에서는 가장 높죠, 그래도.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그놈들도 내 그 뒷생활 행처를 모르는 거예요.
어, 어, 그동안 뭐 했는지.
아니, 어디 가서 뭐 했는지도 모르고, 뭐, 뭐 감옥 들어갔다 나온 것도 모르고 하고.
어, 대한민국처럼 이게 전자 시스템이 딱 됐으면 바로 뜨는데.
아, 그 바로 이게 바로 뜨죠. 그러니까 북한이 살기 좋아요, 사실은.
어, 그러니까 범죄를 저지르면서 살 수 있는.
예. 그러니까 탈북민들이 그 북한에서는 자유가 없었잖아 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실제는 어, 법치국가에서의 자유란 혹독한 책임이 뒤따라요.
어, 어, 음.
북한에서의 자유는 진정한 자유예요, 솔직히. 예. 뭐 너도 불법하고 사는데 무슨 북한에서 돈 있으면 못된 짓 하면서 살기는 북한이 왕이거든요.
그러니까 김정은이 그렇게 사는 거지.
그럼 그 정은이가 그렇게 살기, 살기 때문에 밑에 사람들도 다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하지 마음대로. 어, 어. 음,
그래서 살다가 이제 그 도청연동맹에 있는 것도 시-, 지겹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금을 캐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황해남도 옹진 광산에 이제 기지를 차렸어요. 그 기지장을 하다가 이제 내 친구하고 같이 이제 그때 이제 한국에 온 거죠. 네.
음, 그러면 아니 기장쯤 하게 되면 돈도 좀 만들잖아요. 함께 회사를 차리려면 그래도 북한에서 좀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만들, 음, 만들기도 하고 이제 쓰기도 하지만 북한엔 여러 가지 갈래가 있는데, 여기 한국에 오니까 뭐 너도 나도 나도 금 캐봤어 뭐 이렇게 하는데, 뭐 금장에 가서 뭐 뻘뻘이로 일한 사람들도 있고, 그냥 뭐 조로 뭐 운영을 해서 뭐 금을 캐, 캐시던 분들도 있지만, 광산 안에 내가 갱을 뭐 아말갱 무슨 뭐 산하갱 갱을 내가 차지를 하고 기지를 꾸리려고 하면 국가 계획이라는 걸 받아요.
음, 음, 음,
국가 계획 내가 상납하던 데가 어디냐면 그 이십오 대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십오 대 위에 상납이 이제 그 삼십구 호실 조선노동당 그 당자금 만드는 북한의 모든 금, 철광석 나오는 이 외화벌이 수단은 다 거기서 장납 관리를 하고 있어요.
음, 음, 당자금 만드는 데 네, 그쵸. 응, 음,
그래서 국가 계획이 있어요. 예.
음,
그러니까 그 국가 계획이 만약에 갱이 세 개다라고 하면 세 개인데 여기서 나오는 뭐 맥 이런 걸 다 보고 한 달에 백이십 그램, 뭐 예를 들면 작은 갱이면 백이십 그램, 뭐 백육십 그램, 뭐 삼백, 삼백 그램, 뭐 오백 그램, 뭐 일 킬로그램 이게 생산 그 계획이 있어요.
음,
매달 바쳐야 돼, 상납해야 되는.
진짜요.
네. 그거를 하면서 이제 막 잘 바치고 이제 하다가 석 달 동안 못 바쳤어요.
음, 음. 아니 전기가 없는데 그게 그래서 거기서
뭐 다 기름을 쓰는 거죠. 기름도 쓰고, 그다음에 이제 전기도 돈 내면 전기 다 끌어와요.
와,
네. 하다가 제가 석 달을 못 냈더니 군인들이 나와서 이제 그 다 나가라고 뺏은 거죠. 이제 이제 다른 사람 엮였다 뭐 이런 거죠.
네가 안 되니까 딴 사람이 이렇게 빼버리네.
네.
그거 할 땐 분명 내 돈 투자했을 텐데.
네, 그렇죠. 네. 사실 나도 뺐던 거였죠. 네. <laughs>
<laughs> 난 이거 뺏, 뺏은 거 그냥 북한은 힘 있는 사람이 그냥 뺏은 얘기야 그냥.
네. 아니, 그냥 뭐 이제 뒷배에 있고 뭐 내가 주먹이 조금 이렇게 있으면 전 내 전에 기지장 그 기지에 뻘뻘이를 들어가서 일하고 있다가 이제 두 달치인가 이제 임금 못 받아서 이제 거기 사람들 이제 휘잡아서 이제 뒤에 작업 다 해놨다가 쫓아내고 이제 그거 틀고 틀고 앉은 거죠.
어, 어. 응. 그거야. 응, 응,
이제 기지를 하다가 능력이 안 되니까, 솔직히 말하면 능력이 안 되니까 뺏긴 거죠 뭐.
응, 어,
뺏겨서 이제 거기서 그때 이제 화가 난 거지. 이제 어디로 도망쳐야 되나 생각을 하고 있었고, 다행히도 이제 내 친구가 먼저, 내 친구는 그때 이제 보위원이었어요.
응,
현직 보위원. 근데 내가 있던 기지 그게 이제 군부대 관리 지역이라서 사회보위부가 막 정면으로 나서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위치는 아니었어요.
응, 응, 응.
그래서 이제 내 친구하고 술 먹다가 박근혜한테 가까이 이르는 거예요. 속으로는 이제 많이 고마웠죠.
진짜.
이게 진심인가? 뭐 이런.
어, 아니면 날 떠보는가? 왜냐면 북한은 보위부하게 되면 심장 두 개 가지고 있다 하잖아요.
북한은 예, 그렇죠. 그래서 뭐, 아, 뭐지? 어. 나는 이미 이제 북송됐던 경험이 있는 상황이고,
음, 그러면 그 연안 지역에서는 어, 지금도 보게 되면 그 탈북민 단체들이 이렇게 페트병에다가 쌀이랑 뭐 돈 해서 보내는 거 많이 보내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보내는 걸 계속 보내야 된다. 어, 뭐 보내지 말아야 된다.
그러니까 나는 그게 진짜 그 서해 사람들이 그걸 줘서 먹어본 적이 있는지.
저는 사실 그 개별적인, 그러니까 그 단체가 이제 하고 있잖아요.
음, 음, 음,
뭐 그들의 어떤 목적이나 아, 뭐 모든 것이 선하고 뭐 어떤 뭐 그럴지라도 저는 사실 그게 무의미한 일이고, 어, 나는 반대해요.
음, 음.
예, 왜냐면 시, 이 시청자들 중에 뭐 왜 반대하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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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나한테 욕할 수도 있는데, 우리 고향은 이제 곡창지대기도 하지만 어촌이기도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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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서해 바다를 뜯어먹고 살아야 되는 어부들이 많단 말이에요.
음,
근데 한국에서 민간단체들이 식량 뭐 그게 페트병을 이렇게 하고 그렇게 하고 뭐 풍선 보내잖아요.
음.
그러면 북한 당국은 어부들을 아예 바다에 내보내질 않아요.
아,
그렇게 되면 그들의 생존의 위협을 받는 거죠.
음,
바다에 나가서 뭐 고기도 잡아서 팔아야 뭘 먹고 사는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음,
조개라도 캐먹고 그걸 팔아야 먹고 사는 사람들이 바다에 안 내보내는 거예요.
어, 어.
이유 없이. 네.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나는 여기 와서 알고 있지만 내 고향 사람들은 아직도 왜 바다에 안 내보내는지를 몰라요.
어. 아, 그 수많은 쌀이 다 어디 갔어? 북한 정권에 들어갔나?
아니죠. 그냥 이제 버려지는 거죠. 그냥 바다 어느 구석인가에 뭐 떠내려가고 떠밀려가고 그냥 냉정하게 말하면 바다에 오물 투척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풍선 띄운다고 하잖아요.
응,
뭐 그 관련된 어떤 분들에 대해서 뭐 만나서 얘기도 해봤는데 왜 굳이 부디 그렇게 해야 됩니까?
응,
북한 전체 주민 중에 어느 한 명이라도 그걸 본다라는 거예요.
응,
그럴 가능성 때문에 한다라는 거예요.
응,
그렇게 하기에는 그것 때문에 희생이 너무 크지 않냐.
응.
예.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이제는 북한도 바보가 아니거든요. 여기서 풍선 몇 월 며칠 날 띄웠습니다 하면 그거 딱 감시가 되잖아요. 떨어지는 좌표 이런 거 다 해가지고 그 밑에 벌써 보위부 뭐 나가서 뭐 다 지키고 있다가 바로 수거해가지고 바로 가져가요.
네.
우리 때 이미 그랬어요. 이천칠 년도, 이천, 어.
그러니까 지금은 그게 더 그렇게 뭐 북한 주민한테 그렇게 될 수가 없다는 거죠.
더 하겠지. 응, 응,
근데 그게 들어가는 어떤 수많은 후원이라든가 그게 다 후원금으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응,
그러면 사실은 북한이 무서워하는 거는 그런 걸 무서워하지 않아요.
응. 가장 무서워하는 거?
가장 무서워하는 거는 북중 러시아 쪽으로 에스디 카드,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에스디 카드, 네.
응, 응, 응.
뭐 이런 것들이 무서워요. 정말 이 이런 네, 작은 것인데 사람들이 숨어서 계속 보고 유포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제일 무서워하는 거예요.
유에스비. 응, 응,
이거 눈에 보여지는 이런 거는요, 바로바로 다 이거 수거해버리면 돼요. 그리고 바다에 띄워보낸다?
응,
조수표가 있고 물때 들어오는 물때 나가는 물때가 다 있어요. 네. 그 시간에 따라서 뭐 한국에서 뭐, 뭐 띄워보낼 수 있는 그 들어올 수 있는 위험 지역들, 예, 북한도 다 캐치하고 있고 주민들이 그걸 접해야 이게 가능한 건데 접할 기회 자체를 예, 차단해버리고 그것 때문에 바다에 나가서 생계를 못하고 있잖아요.
응. 접근을 못 시키는. 응. 그럼 십육 년도 오기 전까지 한 번도 못 써봤어요?
예.
그 수많은 페트병을?
저는 못 봤어요. 예.
써봤다는 사람도 없어요, 주변에?
어, 저는 못 봤어요. 못 봤고 우리가 뭐 그 가끔씩 이제 페트병을 쓴다라고 하면 예전에 그 남조선에서 수해 났을 때 들어온 이제 무슨 쌀이 있는 수해 페트병이 아니라 맥주병 이런 것들을 주워다 쓰긴 했지만 한국의 민간단체들이 뭐 쌀을 보내고 진짜 마음은 선하고 감사한 일인데 실질적으로 행정적으로 들어가서 그것을 들여다봤을 때 내 고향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고통받고 있잖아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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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통받고 있고 그 돈으로 중국이나 러시아나 제삼국에서 안 보이게 더 강력한 거를 보낼 수 있는데 부디 정치적으로 그렇게 사실은 한국에서도 그걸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음. 그치. 그쵸.
예.
음,
한국에서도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고 정치적으로 부디 그렇게 하는 이유가 예? 그렇게 안 하면 애국 투쟁을 못하냐 이런 거죠. 예.
음.
사실은.
우리가 지금의 이 북한 정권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이제는 그 방향을 바꿔야 돼. 생각과 그 방향을 이걸 바꿔서,
그 생각과 방향과 방도가 더 세련되게 더 조직적으로 더 광범위하게 힘있게 안 보이게 모르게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방법을 택하지 않는 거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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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자기네 땅에는 뭐 자기네 생각대로 하겠지만 나는 내 고향 땅이고 내 고향 사람들이 피해를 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뭐 목적이 어떻게 선하든 간에 예, 그렇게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음. 그렇게 안 해도 지금 그, 그쪽 사람들은 전기가 왔을 때 이게 통로를 바꾸게 되면 한국의 티비를 더 많이 본다면서요.
지금은 아니, 아니 지금은 통로 자체를 다 뽑아버렸기 때문에 못 봐요.
응.
아야 못 봐요, 이제는.
네, 못 봐요.
아, 음,
그게 내 어릴 때 소리지 지금은 티비를 눈에 집에 티비 샀다라면 그걸 신고를 해야 되거든요.
응,
신고할 때 거기서 나와서 그 통로 자체를 다 빼버려요. 그걸 어느 한 통로만 딱 고정시켜가지고 그걸 딱 붙여놔요.
어,
네.
음.
절대로 그걸 해서 볼 수가 없어요.
그래도 사람들은 일단은 이제 대한민국이 북한보다 잘 산다는 건 다 알 거 아니에요.
그건 알죠. 그거는 이제 개성공단을 통해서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막 온갖 이제 그 유언비어 이제 그러니까 뭐 실제는 요만큼인데 막 이만큼 막 이렇게 묶어서 말하는 이런, 그렇죠.
어, 음, 음. 어, 말이라는 거는 가면 갈수록 불어나니까.
예, 그래서 뭐, 뭐 남조선에 뭐, 뭐 로봇이 뭐, 어? 뭐, 뭐 일을 한대 무슨 뭐, 뭐, 뭐 수많은 어떤 이런 것들이 많이 돌죠.
음,
그래서 아, 남조선이 자, 이제 잘 사노나 예, 이런 거를 이제는 알지만 이 머리의 어떤 이걸 바꾸기에는 아직 멀었어요.
음,
개성공단에 들어가서 그 공장 안에서 이제 일하는 사람들 이제 매수를 하는 거예요. 해가지고 뭐 원단을 다루는 회사다 하면 그 쓰레기를 그 버리는 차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럼 그 운전수를 또 매수해가지고 그 쓰레기를 다 빼서 그걸 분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볼트너트는 이제 하다못해 못 한 개 한 질라 그걸 다 분리를 해가지고 사리원, 평성, 해주 막 이쪽에 막 뿌리는 거예요.
다 돈이 되는구나.
예.
아,
그래서 그런 거를 많이 했었고, 또 초코파이도 회사에서 그 공단 출근하는 사람들이 뭐 두 개나 세 개씩 주문이 옆으로 나와요. 그래서 버스가 그 개성 그 영화관 앞에, 남산동 영화관 앞에 서거든요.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나가서 그 지키고 있다가 버스에 내린 사람 이렇게 마주 배우고 있으면 이제 초코파이 이제 넣어주면 또 다음 사람도 돈 주고 돈 주고 돈 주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때 뭐 초코파이 하나에 뭐 이백 원, 뭐 오백 원 뭐 그렇게 받으면 이제 해주나 뭐 이런 데다가 이제 뭐 팔백 원이나 구백 원 주면 해주나, 그래서 소매하는 거는 천 원이나 천이백 원에 파는 거예요.
어. 야,
예. 그런 거를 많이 했었죠. 그래서 개성공단 들어와서 때는 이제 뭐 장사가 잘 됐어요. 지금은 한국에 와서 막 믹스커피 흔하고 셌으니까 이제 그렇지만, 그때는 믹스커피 저 한 개에 옥수수가 일 킬로그램였어요.
음.
그래서 북한에서 믹스커피 먹는 거는 조금 여기서 말하면 한우죠.
이야.
북한에서 믹스커피 맛을 안다라고 하는 사람은 예, 진짜 레벨이 있는 사람.
음. 그러면 커피 맛을 알고 왔습니까?
저는 이제 레쓰비나 믹스는 많이 먹었죠.
음, 음,
근데 이게 가치가 달랐던 게 뭐냐면, 아, 술 먹고 술 깨는데 먹는 게 커피구나. 그, 그 북한에서 맥주도 많이 먹고 술도 마- 많이 먹었는데 다음날에 그 레쓰비나 뭐 믹스커피 먹으면 머리가 좀 말짱해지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아, 이게 술 깨는데 저, 어, 어, 그래 모르니까.
카페인 성분이 있어서 그런 걸 모르고. <laughs> 어,
그리고 커피가 그거밖에 없는 줄 알았어요.
음, 음,
그 한국에 와서 국정원에 조사받을 때 이제 국정원 선생님이 아, 커피 드시죠? 그래가지고 예, 뭐 하니까 갑시다 해가지고 커피숍에 갔단 말이에요.
음.
갔는데.